네, 제주의 역사와 전통, 문화를 널리 알리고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한 탐라문화제가 올해로 벌써 육십 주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육십 년을 향한 출발점이 되는 올해. 자, 올해의 탐라문화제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 도민 곁으로 다가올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래서 오늘 금요 초대에서 다음 주 수요일에 개막할 탐라문화제 이모저모를 담아봤습니다. 자, 올해 탐라문화제 대회장인 우리 제주예총 김선영회장과 디자이너 조혜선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김선영 회장님은 지난번에 또 뵙고요. 또 함께할 수 있어서 더 행복하네요.
네, 네,
어느새 우리 탐라문화제가 진짜 육십 주년 맞이했어요.
네,
와, 정말 우리 제주도 문화 중흥의 주축이 된 축제가 바로 탐라문화제가 아닌가 싶은데, 그래서 그 의미가 어느 때보다도 좀 깊다는 생각이 들어요. 먼저 탐라문화제의 역사, 과거를 좀 한번 우리 알아볼까요?
네, 네.
네.
네, 올해 이천이십일 년으로 이제 우리 탐라문화제가 문화제가 육십 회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천구백육십이 년 이제 제주 예술제로 시작을 해서, 어, 천구백육십오 년도 사회부터는 이제 한국 문화, 한라문화제로 이름을 바꿔서 이제 종합문화축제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천이 년부터는 어, 탐라문화제로 변경되면서 우리 탐라인의 문화를 전승해서 도민들의 참여를 확대하면서, 확대하면서 전 도민의 축제로 자리를 잡아가죠.
네. 음. 네.
이 우리 탐라문화제는 전국, 어, 이제 삼 대 문화축제 중에 하나로 꼽고 있, 있는 육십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제주도의 대표 축제입니다.
아, 정말 그렇죠. 많은 분들 그리고 이게 어, 탐라문화제와 관련된 자신만의 또 추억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자, 탐라문화제가 이제 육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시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닷새간의 일정으로 열리게 됩니다. 자, 어떤 행사가 좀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네. 이제 탐라문화제 하면 이제 흥견 우리 제주 문화축제를 떠올리게 되죠.
네.
근데 이제 올해는 육십 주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오프라인 행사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올해 역시도 이제 이 년 차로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우리 탐라문화제 하면은 이제 거리 퍼레이드가 생각나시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런 부분에 이제 우리가 배경을 좀 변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해상 퍼레이드.
음, 해상 퍼레이드.
네네. 그러니까 육지가 바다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퍼레이드를 이제 변화시키려고 했고, 또 우리 예술인들이 직접 전시하고 또 판매도 하고 하는 이런 부분은 이제 아, 칠성통에 그 사-, 예, 침체되어 있는, 경제적 침체되어 있는 이런 상가들한테 활력을 불어넣고자 이제 그런, 어, 이 아트 마켓 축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우리 각 분야 어제 마침 끝났죠.
음, 네.
이제 우리 앙상블 시나이, 어, 영을 위한 카텐자에 출연하셨던 우리 사물노래 거장이시죠.
네. 네.
김덕 선생님, 또 신현식 대표님, 또 무용의 백경우 선생님 해서 이제 삼 일날 하고 사 일날 제주도에 이렇게 전통 음악의 전문인들과 또한 전공하시는 분들, 또 평범하게 관심을 가진 분들 모두 모시고 싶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조금 제한된 인원으로, 그러니까 그 이 일 동안에 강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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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새로운 콘텐츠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 네. 와, 거장, 또 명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또 콘텐츠 프로그램도 만, 마련했어요.
네. 네네네.
네, 탐라문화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또 다양한 자세한 좀 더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데, 안 그래도 복주맹기 저희가 계속 저희도 일 차, 이 차 홍보했었거든요.
네.
많은 분들 관심 가지셨는데, 어제 이분 받으셨군요, 벌써.
<laughs>
복주맹기 키트 받아서 아이랑 벌써 같이 했어요.
그러셨구나.
어, 여기에서나마 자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받으신 거 사팔이육 번님 감사합니다.
아, 네.
어머, 이렇게 잘 만드셨어요.
<laughs>
전 아직 다 만들지 못했는데, 어, 빨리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정말 아이들과 같이 참여, 참여도 할 수 있고, 요거 키트 만드신 분이 우리 디자이너님이라고 하셨거든요.
네네네.
우리 조혜선 <laughs> 디자이님도 오늘 좀 모셔봤습니다. 잠시 후에 좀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고요. 자, 우선 우리, 어, 슬로건이 이번에 와랑차랑 천년탐라, 이여싸나 제주 미래잖아요.
네네.
어, 이 슬로건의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 제주예총에서는 이제 작년부터 전국 민간 공모로 슬로건을 이제 저희들이 공모를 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선정된 에, 슬로건이 우리 추진위원회에서 이렇게 의견을 나누다 보니까 너무 밋밋하다고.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제주어로 저희들이 이제 바꾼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당선작에다가 제주의 석을 조금 더 넣은 게 되는 거죠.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와랑차랑 이제 천년 탐라 이어싸나 제주 미래는 천년 탐라를 찬란하게 밝혀주고 더 힘차게 제주의 미래로 나아가자, 그런 뜻이 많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음. 어, 나가자. 음. 어, 그래요. 그 의미대로 우리에게 좀 힘을 주는 그런 슬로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자, 이렇게 이제 탐라문화제, 어, 포스터도 여러분들 거리 곳곳에 이제 걸려있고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지금 홍보가 지금 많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이 작년부터 이 포스터 작업을 해오셨다고 해요. 어, 우리 디자이너님, 네. <laughs> 지금 부끄럽다고 하시면서, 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어, 작년과 올해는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이 포스터에 담으려고 하셨는지, 어, 설명을 듣고 포스터를 보면 더 이해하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작년 오십구 회는 갑작스런 코로나로 인해 탐라문화제 행사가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네. 네네.
비대면이지만 영상으로도 축제를 할 수 있다는 의미를 포스터에 부각을 시켰다면 올해 육십 주년 탐라문화제 포스터는 포스터 기획 당시부터 오프라인 행사의 비중이 높았기 때문에 본연의 탐라문화제 전반부를 담아 디자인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특별히 이번 탐라문화제는 두 가지 포스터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네.
제주문화축제의 스토리가 담겨있는 키비주얼 메인 디자인과 그 메인 포스터 안에 담겨있는 요소 등을 심플하고 강력한 색감 대비를 줘서 임팩트 있는, 임팩트 있게 표현한 디자인으로 각각 홍보 특색에 맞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이 포스터 보니까 저는 그 유튜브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포스터를 또 움직이게도 만들었던데, 그래서 더 약간, 어, 입체적으로 와닿기도 하고, 어, 이 포스터가 주는 그 색감이라든지 그런 이미지를 또 이렇게 신경을 쓰셨군요. 그러면 올해 조금 더 신경 쓴 부분은 어떤 게 있어요?
음, 사실 육십 주년이라는 의미를 담아야 한다는 부담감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그러셨겠어요. 네.
최근에 세계적으로 한국적 문화 원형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고 그 한켠에 탐라문화제라는 제주의 대표적 축제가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점에 좀 중점을 두었고요.
네. 네. 네.
전반적으로 한국적인 민화를 컨셉으로 하고 있고 그 안에 축제를 즐기고 있는 도민들의 해학적인 요소를 넣었어요.
음. 네.
그리고 특별히 이번에 해상 퍼레이드가 치러지는 행사이니만큼 포스터 안에서 넘실대는 파도와 무사 안녕을 기원하면서 현 시기를 함께 극복하자는 염원을 디자인에 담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어. 아, 진짜 이 어려운 시기를 같이 극복하자라는 그 의미까지 담은 포스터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포스터가 넘실대는 이 파도이며 같이 그 육지에서는 말도 보이고 또 축제를 즐기는 도민들의 그런 뭐 춤사위 같은 것도 느껴지고요. 아, 여러분들 좀 보시면 더 아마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그래요. 아까 우리 김선영 회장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어제예요. 어제가 특별 초청 공연으로 영혼을 위한 카덴자 공연이 성황리 아트센터에서 열렸었고 많은 분들이 정말 힐링 타임을 가지셨거든요. 저도 이제 진행을 했었고 또 우리 김선영 회장님도 제가 봤을 때 앞에서 아주 너무나 감동받은 그런 모습이 저도 느껴졌는데 자세하게 좀, 어, 오지 못하셨던 분들도 계셔서 네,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이제 매우 아쉬움이 그 시간 끝난 다음에도 있어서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 통해서 말씀도 드렸지만 어제 우리 김민경님, 우리 아나운서께서 사회 보시는데 아주 돋보이고 너무 아름다우시고 진행을 너무 매끄럽게 해주셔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거듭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래요. 음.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아, 이거, 이거는 이 년째 우리, 어, 제주도민과 예술인들이 완전히 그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고 또 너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극복하고 희망을 가져야 되겠다.
네. 음. 네. 음.
이런 바람을 담아서 이제 정성을 들여서 만든 그런 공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도가 많은 예술인들하고 제주도민들한테 이렇게 전달이 돼서 코로나 우리 종식하는 날까지 힘을 가졌으면 좋겠고, 또 이 공연 준비해 주시고 또 공연을 열정적으로 같이 함께 그 수많은 연습의 시간, 오케스트라하고 합창하고 그분들의 시간은 또 신화에 같은데 김덕 선생님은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내려오시면서 이제 우리 제주도민의 그런 아픔을 좀 나누고 그러기 위한, 그래서 작곡도 특별히 이제 세 곡을 특별히 하셨죠.
네. 음. 네. 음. 네. 음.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네.
뭐 탐나 랩소디 해서 성산달빛, 꽃배 같은 그런 부분에서 저희들이 많이 힐링이 되고 앞으로 이것도, 어, 다 극복하면서 희망찬 우리 새로운 제주도가 되지 않나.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우리 예술인들과 스-, 어제 활동하신 스태프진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요.
감사드립니다.
네. 어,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은 또 유튜브나 또 이런 또 매체를 통해서 다시 만나실 수도 있으니까요.
음. 네네.
한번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그 마음이 정화되는 영혼을 위한 카덴자, 어, 정말 피날레 곡까지 우리 사삼 영령들을 위한 또 곡으로도 함께 했잖아요.
네.
네.
음.
어, 참 정화되는 시간이었어요.
좀 아쉬웠죠.
네.
이 앵콜을 그렇게 두 번이나 했는데도 그냥 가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게요. 앵콜이 조금, 네, 시간 관계상 이루어지지 못한지.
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공연들이 저는 오랜만에 또 비대면이 많았었는데, 거리두기로 다 꽉 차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참여해서 할 수 있는 공연이 좀 생겨서 반가웠거든요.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좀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
네, 맞아요. 우리 예술인들은 이제 사회적으로 특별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건 우리 관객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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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관객하고 같이 한 공간에서 채워지지 않는 그런 객석이 다시 채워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저희들이 노력하고 해야죠.
음. 네. 그러실까요?
네.
여러분, 우리 같이 힘을 냅시다. 네, 네.
네.
자, 뭐, 계속해서 말씀을 하지만, 어, 우리 사물놀이의 거장, 정말 김덕수 명인을 우리 또 제주에서 만나볼 수 있는 또 특별한 시간이었고, 또 앞으로 이 명인과 만날 수 있는 강의 타임도 아까 또 있다는 얘기도 전해주셨는데, 어, 그, 그 프로그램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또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네.
네네.
음.
그 그랜드 마스터 클래스라고 이제 그 김덕 선생님하고 그 앙상블의 신현식 그 대표님이 제주도의 전통음악에 대해서 관심이 엄청 많으세요.
네. 네.
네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특별 초청 공연을 계기로 해서 제주도의 그 우리가 지역적인 환경으로는 좀 열악하잖아요.
네.
제- 그 배우려면 다 또 비행기를 타든지 배를 타고 가야 되니까 그분들께서 직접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삼 일하고 시월 삼 일하고 사 일 양일간에 거쳐서 오전 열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어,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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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이제 김덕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하루에 네 시간씩, 또 우리 신현식 대표님은 이제 즉흥적인 연주를 하시는 거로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분이죠.
네. 네, 네.
그분은 이제 작곡이나 그런 시나위에 대한 설명과 또 이제 백경호 선생님이라고 그 임해봉 선생님의 이수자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분이 우리 무용에 대한 거, 우리 고전 무용이나 그런 예, 예를 들어서 이론 실기를 함께 같이 하는, 그래서 삼 일하고 사 일 날 문예회관 소극장에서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인원은 좀 소폭 제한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제한되죠. 네.
열다섯 분들 선착순 받아가지고 하는데요.
네.
사전에 벌써 다 마감이 돼가지고, 예, 무료입니다.
어, 그만큼 인기가 많았군요.
무료. 그러니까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어, 삼 일 날 열 시부터 우리 김덕 선생님이랑 신현식 대표님은 이제 저녁 오후에 타임 받아서 이제 우리 전공자 또 전문인 예술인들 또 그 외에 도민들 중에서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하는 그런 아주, 어, 좋은 프로그램, 프로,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네.
네. 어, 그랜드 마스터 클래스. 어, 정말, 어, 많은 우리 꿈나무들도 함께 하시면서 앞으로 또 꿈을 키웠으면 좋겠다는 장이 될 것 같고, 요런 기회 계속 앞으로도 좀 많이 마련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네. 네네네. 어, 아쉬운 게 많고, 어제 그 저기, 저기 타악기 하신 민영 지순이 같은 경우는, 어, 그 우리 김덕수 선생님의 공연을 보고 이제 일본에서 한국에 와서 했다는 것처럼 어제 어린이들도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네, 민영칠 연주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꼭 그게 다 어떤 전통음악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꿈나무들한테도 어떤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마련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이제 탐라문화제가 우리 전통뿐만 아니라 현대까지 접목시켜서 앞으로 우리 미래 어떻게 제주 문화예술 발전을 이어갈지 좀 모색하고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사실, 어, 육십 주년. 네. 사실 또 많은 분들이 어우러져서 지내면 더 좋은 축제가 될 텐데 또 그런 상상도 하셨을 것 같아요. 준비하면서 또 많이 어려움도 있죠.
네네네.
아쉬움도 있으실 테고.
아, 어, 어려움이, 어려움도 이쪽 아니라 어려, 엄청 어렵습니다.
네. 이미 많죠. 네, 많죠. 네, 맞아요.
작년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들이 우왕좌왕했죠. 갑자기 이제 코로나가 저희들한테 접근을 해서 작년에는 모든 행사가 비대면으로 했지만 우리 탐라문화제만 온오프라인으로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비대면 축제하고, 어, 그 다음에 또 참여 축제도 많이 했지만 자동, 자동차 오토 트리밍 그, 그것이 많이 이제, 어, 전국에 한 천이백 개 되는 그런 축제와 행사 중에서도 유일하게 스물네 번, 다섯 번째로 탐라문화제가 이제 높은 성과를 올렸다고 평가를 받았고요.
음, 음, 아, 네. 음,
그래서 올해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저는 할 줄 알았어요.
음, 네.
코로나가 잡혀서 이렇게 길 줄을 모르고. 그래서 진행 과정을 보니까 이게 단계가 계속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저희들이 철저하게 대비를 해서 했고, 결국에는 구월 달까지도 사 단계 됐다가 이런 부분의 어려움이 기획자들하고 참여자들하고 전체적인 그런 시스템 쪽하고 이게 번거로움, 이 시시각각으로 변하니까, 그래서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고, 조금 전에 방금 이제 저희가 또 그 문화관광부 지침으로 일체 온라인 축제는 다 어떠한 축제도 다 하지 못하게, 그래서 거기서도 열세 개를 뽑았어요.
음. 어, 맞아요. 음. 네. 아, 아,
그래서 저희 탐라문화제는 좀 예외로 이 시간을 통해서 기쁨 소식을 좀 알려드리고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저는 어제 밤에까지 그 우리 공연 아트센터 공연 보고 가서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아우, 네.
이게 취소가 되면 진행이 거의 이제 오 일 남았잖아요.
어, 어떡하나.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우리 또 많은 분들이 어제 그런 기가 하늘로 올라가서 <laughs> 저희들 도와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 통했네요.
네. <laughs>
통했어요. 어제 다들 그 마음을 모으는 시간이어서 다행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온라인으로도 이제 철저한 방역을, 저희 또 예총은 또 철저한 삼중 방역으로 또 유명해지고, 또 이게 방위, 방역이라는 자체가 우리 제주 도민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건강이 우선이죠.
어, 그런 또 소식이 있었군요. 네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은 최대한의 그런 방역 시스템 속에서 이제 누구나 같이 이제 오프라인을 같이 할 수는 없지만 에스엔을 통하고 또 이런 나우제주 통하고 나우제도 또 이런 부분에서랑 저희들이 열심히 홍보를 하고 노력이 허사가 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음. <laughs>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성공적인 그런, 어, 개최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계시니까요. 자, 안전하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또 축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이번 육십 주년을 맞이한 탐라문화제, 우리 도민분들, 어, 약간 지금 다 그러면 온라인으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함께 하시는 부분이 없나요?
아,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대로 어, 올해의 제일 어, 특별한 컨텐츠라는 게 해상 퍼레이드, 그 그냥 그대로 비대면이지만 진행을 하고요.
음, 네. 네. 아, 진행을 하고요. 네.
네네, 촬영해서 또 같이 우리 연계 폐막식이랑 연계돼서 될 거고, 아까 미, 이제 미리네 아트 그, 그 마켓은 그대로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네. 네. 아, 네.
진행하는데 그 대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역은 저희들 철저하게 해서 그래 진행하고, 그건 이제 오프라인으로 들어가는 거죠.
음. 아, 네.
그리고 탑동에서 열리는 그런 이제 행사들 중에는 어, 비대면이 보다도 또 대면도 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철저하게 해서 하기로 이제 약조를 하고 조금 전에 여기로 찾아뵌 겁니다.
네, 네. 아, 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함께 이루어지네요.
네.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네, 해상 퍼레이드라든지 또 탑동문화, 그 탐라문화광장에서 구도심 상권도 함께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네네네네네.
미리내 아트마켓 전시회도 계속해서 육 일부터 열리니까요. 함께 하시면서 또 즐거운 축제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요즘에 가장 바쁜 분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
네.
<laughs> 네. 어.
그 제가 이제 전파자가 돼서 또 최선을 다해서 우리 도민들과 제주도 전체에 우리 예술인들에게 어떤 한 획을, 왜 저 우리 윤동주 시인, 시인님의 그 새로운 길에처럼 저 뭐 우리가 항상 나아갈 갈 길이 험하고 힘들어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렇게 어려울 때이지만 우리 이번에 육십 회 탐라문화제에 또 많은 분들이 유튜브의 검색창을 통해서 또 탐라문화제를 검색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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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네. 네. 네.
제주예총의 이제 에스엔에스하고 홈페이지 참석, 참조하시면, 어, 우리 다 탐라문화제의 다채로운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도민 여러분들, 예술인들 여러분, 모든 분들이 좀 이렇게 너무 침체되어 있는 코로나 속에서도 어제 우리 양상모 시나이가 힘을, 희망을 줬듯이 우리 힘차게 극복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요. 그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다시 한번 바라보죠. 내년 육십일 주년은 진짜, 어, 옛날처럼 함께 어우르면서 할 수 있는 오프라인 네, 축제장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에 또 함께 마음을 모으셔서 좋겠고요.
네. 네네네네.
어떻게 우리 조혜선 디자이너님, 네, 어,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어, 이렇게 또 포스터도 디자인도 하시고 참여하시면서 또 더 애착 많이 가실 것 같아요.
네.
어, 또 생각보다 나이가 또 되게, 되게 젊은, 어, 청년 디자이너세요. 네, 그래서 앞으로 더 기대가 되거든요.
네네.
오늘, 네, 방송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릴까요?
어, 제가 초등학생 때 탐라문화제 그리기 대회에서 입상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어, 그랬던 인연이 있으셨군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인연이 돼서 탐라문화제 포스터 디자이너로 함께 할 수 있었던 일이 저에게는 정말 뜻깊고 영광스러운 시간이었고요.
네. 네. 음. 네.
매일 도민들과 호흡하는 탐라문화제가 예전처럼 비대면이 아닌, 어, 함께 어울리며 즐기는 시간이 곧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초등학교 때 그 그림 그렸던, 네, 우리 디자이너가 이렇게 자라서 또 이렇게 포스터까지 제작했습니다.
음.
우리 또 제주 출신으로 촉망받는 또 디자이너네요. 네, 앞으로도 또 많이 기대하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한국예총 제주특별자치도연합회 김선영회장과 함께, 그리고 조혜선 디자이너와 함께 오늘 탐라문화제 이모저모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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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